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아멘.
예, 창세기 구 장 일 절의 노아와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는 이 말씀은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이 온 세상 다 만물 지으시고 마지막 날에 사람을 지으신 뒤에 하신 말씀하고 똑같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런데 다른 것은 이 노아의 대홍수 이후에는 같은 말씀이면서 뒤에 뭐가 더 붙어 있습니다. 그것은 고기를 먹게 일단 해요. 그 전에 창세기 일 장에는 그냥 과일 뭐 이런 것만 먹었습니다. 뭐 쌀, 밀가루 이런 거요. 근데 여기서는 육식을 허용을 하는 걸로 되어 있고 대신에 피째 먹지 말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와 함께 사람의 피도 결코 흘려서는 안 된다라고 해요. 사람의 피를 흘리면 흘리게 한 사람의 피도 내가 흘리게 하겠다. 왜냐하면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누구나 다 자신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을 피를 흘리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비로소 우리는 노아의 홍수가 왜 일어났는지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 따라 가지고. 그, 그 육 장에 보면은 사람들 죄악이 온 세상에 가득하고 사람 생각하는 것이 계획하는 것이 전부 다 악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사람 지으신 것을 한탄하고 근심하신 끝에 괜찮은 노아 가족 빼고는 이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다라는 겁니다. 물론 노아의 말을 듣고 회개한 한 사람이 있었더라면 다 살아났겠지만은 성서의 증언은 노아 가족 외에는 다 죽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주 특이한 것은 베드로의 기록에 따르면 베드로 전서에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고 부활하시기까지 그 이제 사흘로 되어 있죠. 그 기간 동안에 음부에 내려갔는데 거기서 특히 노아 때 믿지 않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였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라 해서 구원에서 영원히 제외되는 건 아니겠죠. 이스라엘의 전승에 따르면 이 딴 사람은 다 구원돼도 이때 거역했던 자들만큼은 절대로 구원 못 받는다고 그렇게 가르쳐 왔답니다. 근데 예수께서는 그들도 구원하셨다. 그렇게 베드로, 즉 예수님의 수제자가 증언을 해요. 어쨌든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는 피를 흘리게 하는데 혈안이 된 사람들, 바꾸어 말하면은 이웃의 재물을 어떻게 하면 빼앗고 어떻게 하면 저놈들을 내가 종으로 부릴 수 있을까, 이런 생각만 하는 사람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안 된다. 그게 홍수 심판으로 나타났던 것이고, 그런 점에서 이 본문은 사람은 다 내, 내 형상이다. 절대로 그렇게 빼앗고 노예 삼을 생각하지 마라. 그따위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경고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하고 많이 다르죠. 예, 처음에는 되게 좋은 것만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모든 것을 보신 뒤에 매우 좋아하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는 오히려 걱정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너 이따위 생각 다시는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므로 그 뒤에 이어지는 무지개 언약이 나오는데요. 다시는 홍수로 모든 생물을 멸하는 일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셨습니다. 근데 이 약속은 하나님의 간절한 염원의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또 처음과 같은 일들이 반복될 우려는 항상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인류 역사를 되돌이켜 보면은 지금까지도 그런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이 걱정스러움이 어떤 식으로 다시 표현될지 우리는 짐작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다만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 것인가, 이거는 명백하게 드러납니다. 오늘 그 얘기를 조금만 해드리겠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라는 게 이제 과연 무엇일까? 근본적으로는 하나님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는 과정이 일장에 보면 아주 특이합니다. 직접 뭐 새도 만들고 뭐 토끼도 만들고 이렇게 하시지 않아요. 그냥 땅 들어 생물을 내어라, 땅 들어 식물을 내어라 이렇게 해서 땅이 갖고 있는 어떤 그 본성에 자신의 창조력을 부여하신 것처럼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바다도 그렇고 공중의 새도 그렇고요. 그 다음 사람 만드신 뒤에는 너희는 내 형상인데 내 대신 내가 지은 온 만물을 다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다스린다 혹은 정복한다 뭐 이런 말은 뭐냐 하면은 섬기라는 말이 훨씬 강하답니다. 섬기라는 뜻으로 이해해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저, 잘 만드셔 놓은, 만들어 놓으셨는데 인간이 엉망으로 바꿔버리면 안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보존하고 양육하고 하는 거, 이것이 사람의 할 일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 사이에는 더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너희는 서로 존중하고 너희 몸처럼 사랑하면서 합력하여 이 세상에 하나님이 뜻을 이룩되는, 뜻이 이룩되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세계가 되도록 하라. 이것이 창세기의 그 가르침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은 그러한 인간들이 이 땅을 차곡차곡 채워가면서 만물들을 그렇게 보존하고 또 기르고 하는 이런 일들이 바로 일어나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사람의 우주에서의 지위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지으신 뒤에 사람이 마음속에서부터 그 다음에 자기가 낳는 아이들, 그 다음에 관계 맺는 이웃들, 그 모든 관계적 존재 안에서 자신의 뜻이 이룩되기를 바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창조해 가는 겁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그런 의미가 되게 강하다는 거죠. 흔히 하나님이 다 해주시리라, 다 해주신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바는 하나님이 오히려 사람에게 너희가 내 나라를 이루어라 이렇게 하신 걸로 해석해야 합니다. 그 왜 그러할까? 이제 옛날 이스라엘의 신앙을 돌이켜보면 좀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은 여호와 하나님과 엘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름이 다른 하나님을 믿던 여러 이제 그 다른 종족들이 있다가 이들이 하나가 되었어요. 그거는 출애굽 때 되었으리라 추측합니다. 모세의 하나님은 여호와였어요. 그러니까 아마 발음이 야훼일 것이다라고 하는데 어쨌든 야훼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가나안에 진입할 때 자기들하고 사회적 여건이 동, 동일한 그런 신분의 사람들하고 마주치게 돼요. 그리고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협력을 하는데 그, 그걸 가능하게 했던 것은 그들이 믿던 엘 하나님과 동일한 거예요. 서로 대조해 보니까. 그래서 두 개가 결합이 되었는데 이제 주로 그 다음에는 야훼 하나님이 주된 신명으로 되고 우리 성경은 엘 하나님은 하나님으로 번역합니다. 그 다음에 여호와는 그냥 여호와로 쓰죠.
근데 이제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냐 하면, 엘 하나님은 그냥 우리 이제 정말 추상명사, 보통명사 같은 하나님으로 됐는데, 야훼만큼은 원래 이름이었거든요. 근데 주변에 보니까 다른 그 만들어진 신들이 다 이름을 갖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이름을 부르면서 신을 이제 경배를 했어요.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이름으로 부른다는 것은 너무나 불경스럽다, 이렇게 해서 주님으로 바꿔 불렀습니다. 그래서 그 발음은 이제 뭔지 잘 모르도록 이렇게 돼버렸는데요. 글자는 여호와입니다. 그러나 부르기를 주님으로 불렀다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종이 되는 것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여호와의 종의 노래 이런 것도 있고요. 하여튼 종이 굉장히 많이 등장합니다. 지금도 기독교에서도 뭐 종이라는 말 많이 쓰죠. 그 이제 영향, 영향 때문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하나님이 사람을 종으로 생각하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온 땅에 퍼져 창성하라, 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들은 뭐 온데간데 없고 종만 있는 세상이 되는 것이죠. 그 종들을 그러면 내 세계 만들어서 그 나를 기쁘게 해라, 뭐 이런 건데 아무래도 좀 이상합니다. 그죠? 예수님에 이르러서 하나님은 너희 아버지시다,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가르치셨는데요. 시편에 이미 나옵니다. 예수님 오시기 천년 전에 아까 읽어드린 시편 이 장 이 편 칠 절이 바로 그거예요. 오늘 내가 너를 낳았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보면은 이제 내가 이방 땅을 너에게 줄 것이고 그 다음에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게 할 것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 어찌 보면은 뭐 이렇게 욕심 많은 그 하나님 아들이 있나 싶지만, 그것은 이 땅을 진정으로 하나님 뜻에 다 합당하게 다스릴 사람은 바로 하나님이 낳은 사람들, 정말 하나님의 아들이라 할 만한 사람들만이 그들을 제대로 관리를 하고 보존하고 또 원래 있어야 할 바대로 있게 하는 그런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짐승나라, 모든 것을 착취하고 빼앗고 죽이고 하는 그런 사람들은 다 사라지게 하는 것, 이게 철장으로 깨뜨린다는 의미예요. 그리고 그런 나라가 사라지고 하나님이 직접 다스리시는 나라를 이룩하겠다. 그 의지가 내가 내 낳는 아들이 바로 그렇게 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신 것이 천년 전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 말씀을 상기할 만한 결정적인 경험이 있었어요. 그게 세례 때였습니다. 세례 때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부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도 너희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자신도 물론 하나님 아버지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자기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내가 이제 너희를 종이라 그러지 않는다. 제자들은 맨날 예수님 보고 주님 주님 그랬거든요. 랍비라 그러기도 하고 선생님. 근데 이제는 내가 너희를 종이라 하지 않는다. 너희는 내 친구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바울도요. 마지막 날에는 이 만물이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기다린다라고 했습니다. 즉 아까 시편에서 말한 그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이 낳으시는 자녀들, 그들이 만물을 새롭게 하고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할 것이다. 이렇게 바울은 확신했습니다. 짐승의 나라, 지난주일에 말씀드린 그 육육육의 나라는 쉼이 없는 나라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계시록 십사 장 십일 절에도 보면 짐승의 표를 받은 자에게는 쉼이 없다라고 명백하게 기록을 했어요. 근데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진실로 될 때에 짐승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나라 과거 한번 살펴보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시, 제가 난지도에 들어가서 그 쓰레기 더미에 파리하고 제비가 막 뒤 엉켜 있을 때 충격받고, 그다음 내려와서 또 한 번 충격받은 거는 사람들이 옥수수하고 가, 이런 걸 기르더라는 겁니다. 호박하고 옥수수. 예? 그리고 꼬마들이 서울 아들이 버린 장난감 들고 놀고 있는 거예요. 그때 제가 십삼 년 동안 까맣게 입고 오던 고삼 때 아주 좋아했던 시, 바로 김현성의 슬픈 아버지라는 게 그 순간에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고삼 때 다 외우고 있었거든요. 그게 벌써 수십 년 전인데요. 지금 다시 돌이켜보면 제가 이제 칠십 대가 됐습니다. 근데 그 시에 따르면 우리는 외인 부대의 깡통을 가지고 놀던 세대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 세대는 흙벽을 핥으며 자랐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겠어요? 짐승 나라에서 그냥 흙벽 핥고 사는 어린 시절을 보냈다는 그런 뜻입니다.
제가 아주 존경하는 엄요섭 목사님, 와이즈맨이시고 또 제 우리 주례도 하신 분이 일제시대 때를 얘기하시는데 초급 목표로 연명한다는 게 사실이었다고 합니다. 일제 말기에는 그냥 송진 깎아서 뭐 먹고 그렇게 했대요. 흙 뭐 이렇게 끓여가지고 먹기도 하고요. 그 나오는 물 가지고. 신기해하는 것은 그런 거 먹고 어떻게 이런 몸이 됐는가 몰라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리고 왜 쉼이 없나 하면은 그분은 연희전문 문과를 다니실 때 신사참배 강요가 있었습니다. 연세대학도 항복했어요. 언더우드가 총장이었고 백낙준 박사가 교무처장이었다는데 우리도 한다. 그러니까 그래야 학교가 유지가 되니까 그렇게 했어요. 이분이 그게 항거하고 자퇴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언더우드가 부르더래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이래 이래 해서 난 도저히 신사참배 못하겠습니까? 못하겠습니다. 했더니 아 그러냐 이러고는 잘 허락을 했답니다. 그, 그분 경력이 아주 중요한 겁니다. 그 제가 언제 물어봤어요. 그 뒤에 의됐는데요. 그랬더니 한국 땅에 사는 한 피할 수 없었다 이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선교사들 도움으로 일본 유학 가서 이제 신학교를 다니셨던데 그것도 피할 수 없었습니다. 그분이 해방 노연한 것은 다시 캐나다에 가서 신학할 때, 사회학하고 신학하고 할 때, 그때 비로소 해방이 됐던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의지를 갖고 있어도 국경 넘어서 저 만주에 가가지고 독립운동 하지 않는 한 피할 도리가 없고, 그 다음에 창씨 개명 안 하면 학교도 못 다니니까 아주 소수의 사람만 버티면서 그냥 서당에서 가르치고 아들 자기가 직접 가르치고 해서 겨우겨우 몸을 했을까? 그렇지 아니하면은 모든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정말 지난주에 말씀드린 짐승나라하고 똑같습니다. 그런 나라를 경험하고 이제 오늘에 이르렀죠. 다행히도 우리 부모들 세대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조선말 다 보존하고, 다음에 우리식대로 시집장가 보내고, 그러니까 뭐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는 건 하지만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근래에 아주 그 감동적으로 읽은 책 중에 하나가 한수산의 까마귀였습니다. 한 십여 년 전인데 최근에 군함도라는 이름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근데 그 책의 맨 마지막 챕터가 사요나라 나가사키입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나라 이제 좀 큰 집안의 아이가 그 청년이죠. 결혼해, 갓 결혼했는데 누가 하나가 징용 가지 않으면 이 집안 작살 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끌려가. 자기 형, 둘째인가 그래요. 그러니까 형을 보내다가 잘못 죽어버리면 안 되니까 집안에서 둘째야 네가 가라 이렇게 갑니다.
갔는데 나가사키에서 다행히 살아나요. 그리고 이제 그 원폭이 그 한번 터지고 나면은 이상하게 그 아주 특이한 식물이 이렇게 갑자기 자라난대요. 뭐 그렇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걸 보면서 이제 나가사키의 작별을 고하고 고국으로 돌아와요. 이제 그 장면이 있는데요. 그 한수산은 끈질긴 한국인들의 어떤 그, 그러니까 본성이라 할까, 이런 거를 그 책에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흘러 흘러 일본 그 군함도에서 유곽에서 일하는 여성도 있고요. 그 여성을 사랑한 또 한국인 청년도 이 부주인공입니다. 근데 그 여인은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천년에 어떤 사람, 이런, 이런 사람을 만나서 사랑할 줄 꿈에도 몰랐다. 그리고 이제 그 남자를 그 탈출을 시켜서 현해탄을 건너게 하는데 나중에 보면 실패를 해요. 근데 이제 자기는 못 가지만 그 사랑하는 사람을 통하여 내 영혼은 이 원한의 바다를 건넌다, 이렇게 해요. 이제 한수산이 전부 다 봉헌을 하는 거죠. 네. 결국은 그 탈출에 실패하고 돌아왔더니 그 여성은 고문 끝에 죽어요. 그리고 뼈조각 하나만 남습니다. 이거를 그 남, 남자가 이제 간직하고 이제 살다가 그 사람은 나가사키 원폭으로 이제 죽어요. 그때 이제 그 과정을 이렇게 묘사했는데요. 그 여인과 함께 이제 흑우가 내립니다. 원폭 터지고 나면 그 검은 비, 검은 비에 실려서 조선인 시신들이 다 떠내려가요. 그때 이 청년도 떠내려갑니다. 근데 그러고 수십 년이 흘러서 한수산이라는 작가가 그들을 다 되살려내죠. 어찌 보면 우리 한국인은 이런 사람들이다, 이거를 작가가 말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일본인 중에도 그걸 되게 불쌍하게 생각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인 화가가 이렇게 그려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못 가고 이제 치마저고리 하나가 조선으로 날아가는 그림을 그렸는데, 그 일본인들이 그 시신 중에 일본인 거는, 일본인 시신은 다 거두고 장례 치러도 조선인 시신은 그냥 놔뒀답니다. 그리고 그 시신에 까마귀가 덮쳐가지고 막 파먹고 하는 이 장면을, 그 참상을 그 화가가 그렸대요. 그리고는 그들이 이제 마음이 조국으로 가는 거죠. 그, 그 이게 치마저고리로 그렇게 그렸다고 합니다. 자, <clears throat> 어찌 보면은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가장 밑바닥에 있는 그, 어디 보면 인간으로서의 아주 순수한 모습, 이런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다시금 되살아나야 할 그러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전세대의 체험, 어, 그러면서도 굳세게 살아왔던 이런 사람들, 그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다시금 이 땅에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나라가 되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그런 마음가짐과 태도가 우리가 기르는 아이들에게 각인이 되고 그들 또한 어느 날 사람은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할 것입니다. 우리 <clears throat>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할 때 이렇게 돼야 할 사람들은 바로 이 땅에 짐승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꼭 육신의 자녀만이 아니죠. 그죠? 바울은 독신으로 살면서 무수한 사람들을 그 자녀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대하는 것이 해산하는 수고하는 것과 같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우리 교회가 또다시 이, 사, 이 땅에서 그런 해산하는 수고를 감당하는 그런 정말 귀한 교회 되고, 또 여러분 우리 개개인도 다 그렇게 주어진 여건이 있을 거예요. 거기서 이렇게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그 양육하고 그리하여 생육하고 번성하여 온 땅에 충만한 그런 나라의 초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렇게 할 때 결국엔 뜻하신 바대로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다 이웃을 하나님의 형상이요 자녀로 여긴다면 이 세상은 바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이다. 이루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백칠십.